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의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어, 너무나도 부족한 어, 제가 이 자리에 성도님 앞에서 어, 떨리고 두려운 마음으로 이렇게 섰습니다. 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긴장이 되고 떨리는 마음인데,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말씀을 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어, 나누려고 하니 우리 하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마음을 여시고 함께 어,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받으시고 오늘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저희가 본 말씀은 어, 어제 이어서 사울이 아말렉 전투에서 승리를 하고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어기고 사무엘의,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큰 그 나무람을 받은 이후에 사울의 반응으로부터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울은 어, 사무엘이 이렇게 나무람을 듣고 나서 우선은 자기의 죄를 사실은 고백을 하고 어, 잘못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다시 예배를 좀 드리게 해달라고 이렇게 청합니다. 어, 하지만 사무엘은 그런 사무, 그 사울의 죄의 고백과 어, 그런 모습들 속에서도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제 사울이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고 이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더 이상 보위를 이어갈 수 없다라는 그런 어, 단언을 사울에게 선포합니다. 어, 사울이 이렇게 자기의 죄를 인지하고 그리고 사무엘에게 얘기를 했지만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신 것으로 보아서 사울의 이러한 그 회개와 어, 죄의 고백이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실 어, 이 말씀을 어, 묵상하면서 어, 저, 저에게 성경의 많은 인물들 중에 참 안타까운 인물이 저한테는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을 보면 어, 다윗과 늘 비교가 되었고, 그래서 무엇인가 왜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을까? 어, 다윗과 같이 또 모자랐던 야곱과 같이 인도해 주시지 않고 사울의 몇 번의 실패를 하나님께서 어, 다시 회복해 주시지 않으시고 다시 버리셨을까? 이런 의문들이 사실 예전부터 성경을 보면서 들었었습니다. 사실 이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런 의문을 들었던 말씀 중에 가장 중심이 됐던 본문 말씀이라서 이 본문 말씀을 목사님으로 또 받고 참 많이 묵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의 마, 이 마음을 보면 이게 사울의 마음이 아니라 제 안에서 일어나는 마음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선 먼저 사울이 반응한 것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지만 그의 어떤 태도와 어떤 행동들을 보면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 그렇게 무섭거나 중요한 죄로 좀 여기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왜 그런 행동을 보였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 먼저는 어, 사울은 자기의 이 말씀을 불순종한 것이 온전히 자기의 죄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로 인한 어떤 죄라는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어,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저희가 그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께 범죄하였을 때 아담은 하와의 핑계를 대고 하와는 또 뱀의 핑계를 대었던 것처럼 사울도 백성들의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들에 대한 죄의 어떤 무게를 분산을 시킨 것이죠. 사실 이거, 이러한 행동들은 저에게도 늘 일어나는 행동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떤 죄를 지었을 때 다른 무언가를 핑계를 대서 내가 그 죄로부터 약간 비껴나가서 그런 죄책감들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마음들, 이런 마음들이 우리 사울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해서 사울이 어제 이제 본문에 나왔던 말씀인데 아말렉을 죽이고 나서 전리품들을 좋은 것들은 이렇게 취했죠. 그리고 나쁜 것들은 이제 죽이고, 원래 그 본질은 그 전리품들을 탐하고자 하는 탐심이 사실은 깔려 있는데 어, 사울은 그것들을 합리화를 시켰습니다. 어, 이걸 가지고 다 죽이는 것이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로 드리면 더 좋지 않겠냐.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진멸하는 것을 명하셨는데 사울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지 않고 자기가 생각할 때 좋아, 좋아 보이고 옳게 보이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그것들을 불순종하게 이릅니다. 그런데 사울은 여전히 그 말씀이 자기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불순종했다는 생각보다는 하나님께 더 좋게 하려고 하는 어떤 선한 의도가 있다고 이렇게 포장을 한 것이죠. 어, 자기를 또 다시 정당화시킵니다. 사람이라는 것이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어, 무엇인가를 정당화를 입히고 무엇인가의 어떤 목적이라 어떤 의도랑 명분을 가지게 되면 사람이 굉장히 잔인해질 수도 있고 또 죄라고 여기는 것들을 죄로 여기지 않을 수 있는 것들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제 저희가 또 올해 초에 다시 성경 통독을 시작을 했죠. 그래서 성경 통독을 하다가 예전에는 그쳐 지나, 이제 지나가 버렸던 말씀이었는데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제가 조금 하나님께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이번 통독 때는 좀 있었습니다. 그게 어떤 말씀이냐면 삼 장 이십이 절인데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어, 하나님께서 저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하셨는데 어, 이 성경 말씀, 창세기 말씀으로만 저희가 추론을 해보면 하나님의 형상 가운데 선악을 아는 것도 하나의 형상의 모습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다른 많은 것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저희를 창조하셨는데 어, 선악을 아는 일에 있어서만큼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하나님께서 바로 허락하지 않으시고 뭔가 저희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경계하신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지게 된 거죠. 제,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좀 궁금했습니다. 왜 하나님 선악을 아는 것이 무엇이길래 바로 허락하지 않고 이렇게 경계하셨는지. 그 이해가 사실 그때 읽을 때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 이 본문 말씀을 어, 묵상하고 이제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이 말씀이 어떤 의미가 있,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걸 조금 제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예, 그것은 어, 선악을 아는 일은 옳고 그름에 관한 부분인데 사실 선과 악의 기준은 어, 하나님께서 선이라고 하신 것이 선이고 하나님께서 악이라고 하신 것이 악일 텐데 그 선과 악을 구분하는 것들에 저희 인간이 동참하다 보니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선과 악으로 판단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이라고 하신 것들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나의 세계관과 내가 처한 상황과 그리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나의 어떤 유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과 악을 나의 잣대로 판단하고 평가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허락하셨지만 선과 악을 아는 일에 대해서는 좀 경계하시고 어, 주의를 기울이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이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이제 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울의 모습은 동일하게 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 늘 제가 하고자 하고 제가 하고 싶은 일들, 그리고 내가 판단하고 싶은 것들, 생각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늘 제가 판단을 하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상황과 그리고 나의 어떠함을 근거로 돼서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내가 해석하는 게 맞지 라고 하면서 나에게 유리한 것으로 하는 어, 적용을 하고 이렇게 생활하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어, 저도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사울의 이런 모습이 어, 이제 저에게도 있다는 사실을 이제 계속 기억을 하면서 다음 말씀을 보면, 두 번째로 이제 사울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가 왜곡하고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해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어, 사무엘로부터 이제 너는 더 이상 왕이 되지 못할 거야라는 그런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다른 사람들의 눈에 그 시선이 있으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해달라고 사무엘에게 요청합니다. 어, 삼십 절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이 말씀에서, 사울의 말씀에서 어, 사울은 하나님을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아니고 당신의 하나님, 사무엘의 하나님. 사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 자기를 다스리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내가 늘 동행하고 주님께 늘 묻고 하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 어, 제삼자의 하나님이신 거죠. 그래서 주변에 있는 가나안의 많은 왕들이 자기의 욕구와 어, 자기의 탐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우상을 숭배했던 것처럼 사울은 하나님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나의 하나님이 아니고 누군가의 하나님, 사무엘의 하나님, 뭔가 영적으로 어, 신령한 것처럼 보이는 사무엘의 하나님. 그런데 나의 하나님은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사무엘은 어, 예배를 드리겠다고 합니다. 이 예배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장로들과 이스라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예배드리는 그 왕의 모습, 그 품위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 이 삼십 절의 말씀을 보면서 한 달 전에 이제 설이 지나고 목사님께서 평신도 설교에 참여를 권면을 하셨을 때 저는 이게 저희 우리 성도님들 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언젠가는 한번 오겠지. 그렇지만 저희 성도님들이 한 백 명 정도 되니까 음, 한 칠십, 팔십 번째 정도 되지 않을까? 이제 나이 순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목사님께 뭐 순서가 잘못된 거 아니냐, 이 정렬을 이렇게 역으로 하신 거냐, <laughs> 내가 이렇게 했는데 목사님께서 어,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말씀을 이제 저희 오늘 평신도의 강단에 이렇게 서게 되는데, 근데 이게 이 삼십 절 말씀이 너무 이 말씀을 받는데 너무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사울과 같은 제 마음과 온전하지 못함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제가 어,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예배 강단에 선다는 것이 마치 사울과 같은 예배가 되면 어떻게 하나? 어, 그건 너무 무서운 두려운 일인데, 그런 생각들이 너무나도 많이 들고, 그러면서 저의 생활 하나하나와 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의 모습들이 계속 이렇게 죄책감이 되고 어, 내가 이 자리에 올라서는 게 맞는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것은 어, 이 강단에 선다고 해서 그것이 문제이냐? 그러면 강단 아래에서 예배 드릴 때는 그럼 또 다른 거냐? 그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여기 있으나 앉아 있으나 동일하게 저희가 예배를 드릴 때 사울과 같은 예배를 어, 드리는 부분들에 대해서 늘 두렵고 주님께 다시 한번 저희를 돌아봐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절망이 되었는데요. 어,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소망을 어, 묵상하게 해주셨습니다. 예, 다음 절에 보시면 어, 사무엘은 어, 순종하지 못했던 그 사울 대신 아각을 하나님 말씀대로 완전히 전멸 찢어서 이렇게 처단을 합니다. 어, 사울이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사무엘이 대신 순종하신 한 거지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예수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어, 저의 불순종, 저는 여전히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에 참여하는 그런 자일 수 있는 제 대신, 저를 대신해서 어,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 지금 사무엘이 아각을 찢어내는 그 장면 속에서 오버랩이 됩니다. 그리고 아각과 같이 하나님이 진멸하시고자 하셨던 그 완전히 찢어 발기셨던 그 아각의 모습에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저희의 죄 때문에 찢어졌던 예수님의 몸이 생각이 납니다. 어, 예수님께서도 만약 사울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합리화하고 왜곡하려고 했다면 그렇게 할 수 있으셨을 것 같아요. 저희가 복음서를 통해서 보면 예수님께서 얼마나 십자가 앞에서 고민하시고 고통스러워하시고 그리고 심지어 죽을 것 같다라는 표현을 하신 것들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잔을 피할 수 있으면 피하기를 원하기를 하나님께 말씀하셨고 그랬던 예수님이셨기 때문에 예수님 입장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왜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십자가만이 대안일 수 있을까? 지금이라도 당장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고 여기 악의 세력들을 과감하게 처단하는 것들을 사람들이 눈으로 직접 보게끔 하면 얼마나 더 영광스럽고 효율적일까? 그렇게 하나님께 물으실, 물을, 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니까 좋은 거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사울같이 생각했다고 그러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 같고, 저도 그렇게 하나님께, 저희 아버지께 만약에 그렇게 죽음을 요구하셨다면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한계 속에서 그런 고민과 고통은 있으셨지만 어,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온전히 순종하셨고 어, 그 예수님의 순종이 저희의 구원이 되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이런 예수님을 묵상하게 되면 결국 사울을 쳐다보면서 절망했던 사울의 그 속에 보여졌던 그 마음들이 제 속에 있는 것들을 보고 괴로워하고 죄책감이 들고 절망했던 제가 어, 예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다시 기억하면서 어, 저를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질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일매일 보혈의 피로 우리 예수님께서 용서하시고 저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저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다시 기억하게 됩니다. 어, 제가 어, 삼 년 전부터 이제 테니스를 배우고 운동으로 치고 있거든요. 너무 재미있게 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어, 테니스를 치다 보니까 테니스 규칙 안에 저한테는 십자가의 복음이 테니스 규칙 안에 있는 거예요. 어, 테니스는 저희가 자, 지난주에 저희 탁구 대회를 했는데 태, 탁구는 이제 지난주에 저희가 했던 규칙은 한 세트당 이십일 점을 따는 거였잖아요. 근데 테니스는 한 세트를 따려면 여섯 번의 게임을 이겨야 되는데 한 번의 게임을 할 때마다 네 점을 따면 한 게임을 이제 땁니다. 근데 테니스는 다른 경기하고 다르게 이제 네 점을 일, 영 점, 일 점, 이 점, 삼 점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이제 일 점을 십오 점으로 표현하고 이제 이 점은 삼십 점으로 표현하고 이제 삼 점은 사십 점으로 표현하거든요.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테니스에서 영 점을 이제 러브라고 얘기해요. 영, 예를 들어서 십오 대 영 하면 십오 대 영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십오 대 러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을 러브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참 재밌네, 어, 로맨틱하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저희 아까 한, 한 게임당 네 포인트를 따면 이제 다음 게임을 해서 여섯 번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한 게임은 한 게임이 끝나고 나면 다음 게임을 시작하면 이제 영 점으로부터 시작하는데 러브 포인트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제 제가 이제 계속 게임을 하다가 새로운 게임을 다시 만약에 어, 지난번 게임의 어떤 승패하고 상관없이 다시 또 새로운 게임이 주어지는데 그 게임이 러브 포인트로 딱 다시 세팅이 돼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제가 그 러브가 어, 예수님의 사랑의 러브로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어, 지난 테니스의 지난 게임하고 승패하고 상관없이 러브, 사랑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시 새로운 기회가 다시 저한테 주어지고, 그렇게 주어져 있는 기회 속에서 한 점 한 점 다시 또 집중해서 또 그 가운데서 어떤 성과를 내면 이전의 모든 성과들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기회가 늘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테니스를 치다 보면 경기가 끝날 때까지 계속 끊임없는 기회가 주어지거든요. 그 기회 가운데서 어, 기회를 만들어내고 하는 게 이제 그 게임이라는 사실이, 저 이제 아무도 생각하지 못하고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느껴진 거죠. 어, 마치 이것과 같이 어, 예수님의 보혈이 저희의 삶과 저희의 매일매일 생활 가운데 이 러브 포인트로 새로운 게임을 저에게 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울, 사울은 근데 그 게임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으로 끝났는데, 저희의 인생은 사울과 같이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인생으로 끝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렇게 저희를 끝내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그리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던 것처럼 저희에게 매일매일 어, 새로운 인생을 주시고 또 새로운 기회를 주신 것처럼 오늘 하루도 어제 주님과 많이 동행하시고 그리고 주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보내신 우리 성도님들도 계실 테고, 그렇지 못하고 어, 많이 후회가 되고 답답하고 어, 큰 자책에 빠진 계시, 빠져 계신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오늘 다시 새로운 아침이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것처럼 또 이 새로운 아침에 예수님의 보혈 앞으로 우리가 나왔을 때 어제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다시 어, 러브 포인트로 세팅해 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 같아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사울의 불순종과 버림으로 인한 어, 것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말씀을 우리를 대신해서 순종하신 예수님을 붙잡는 것으로 이 말씀을 어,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저와 어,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어, 하나님을 말씀을 대하는 마음에 사울과 같이 내가 마음대로 합리화하거나 어, 정당화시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불순종하는 마음이 혹시나 없는지 늘 확인하시고 어, 그렇게 확인되는 순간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저희의 고개를 돌려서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기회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어, 그리스도의 순종의 길로 나가는 어, 삶이 되기를 예, 소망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고요. 어, 함께 어,